가을의 황홀한 풍경을 재즈와 와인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 바닷속으로 들어가는 붉은 태양이 하늘을 가을빛으로 물들이며 보기만 해도 마음이 평안해지는 낙조를 배경으로 한 부안 붉은 노을 축제. 올해로 두 번째를 맞는 부안 붉은 노을 축제 현장에 부안군 온라인 기자인 제가 오늘 다녀왔습니다.
거리를 친구 가로등 하얗게 피었네. 밝은 날을 기다리는 불꽃만 가슴에 가득 잊힌 저리 지나치는 정다운 눈길 거리에 자세.
시원한 바람이 날 깨워 나비가 날 따라오라고 연꽃이 나뭇잎 둥둥 해주어요.
가을바다 음악을 만끽할 수 있는 부안 붉은 노을 축제는 십삼 일까지 열리는데 십삼 일에는 제이 회 부안 붉은 노을 동요제 결선 경연이 있으며 폐막 축하 공연에는 가수 박정현이 출연하는데 아름다운 부안에서 낭만을 마음껏 즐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